요실금은 20대부터도 이렇게 상승하기 시작해서요. 복압성 요실금도 그렇고 절박성 요실금도 20대부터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연령대에 따라서 요실금의 종류하고 어느 정도 많은지 빈도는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20대부터도 요실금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질의 수축을 도와주는 어떤 치료나 어떤 수술을 받았을 때 요실금 증상이 나아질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요도 밑을 받쳐주고 있는 결체 조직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질수축에 관련된 그런 치료법들을 통해서 같이 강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제 케겔 운동이라고 하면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인데, 이 골반 저근이라는 것은 소변을 보는 요도, 그 다음에 질, 그리고 항문, 그쪽을 같이 받쳐주고 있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그쪽을 강화시켜주게 되면은 성기능뿐만이 아니라 요실금 개선에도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상으로는 임신 자체가 요실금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게 되면 저희가 거의 막달에는 거의 3kg 정도 되는 아이를 계속 골반 저근이 받쳐주고 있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골반 저근이 좀 약화될 수가 있고, 또한 분만 시에 그쪽으로 가는 신경이나 혈관 손상으로 인해서도 요실금 증상이 좀 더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이런 출산이나 임신으로 인해서 약화된 부분은 보통은 분만 후에 6개월, 길게는 한 12개월 후에는 증상이 많이 호전이 되는데요. 그 이후에도 요실금 증상이 남아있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즉, 방광 근육이 과도한 수축으로 인해서 소변을 흘리게 되는 절박성 요실금의 경우에 이 과도한 수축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방광 근육에 보톡스를 주사를 하게 되면 절박성 요실금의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